안녕하세요, 뚜기입니다. 오늘은 이제 미국 학회를 가게 됐는데요. 짐을 싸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이제 송정역으로 지금 갈 예정인데요. 거기 가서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저는 현재 KTX를 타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디야 커피 바닐라 라떼 하나 시켰고요. KTX 산천 타고 광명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전체적인 형태는 좀 비슷하고, 근데 이게 규모는 것 같지 않네요. 지하 1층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지하 1층에 푸드코트가 있다고 하는데요. 한번 맛있는 음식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창동 순두부입니다. 지하 1층에 푸드코트에서 미국 가면은 버거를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순두부를 시켰습니다. 이게 순두부인데요. 가격은 8,000원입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네, 저는 현재 출국장에 들어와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가는 것 같습니다. 아까 들어올 때 제가 필통에 칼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칼을 딱 잡아가서 버리시더라고요. 원래 칼은 들고 타면은 안 됩니다. 여튼 탈락입니다. 출국장에 지금 들어왔습니다. 여기는 왼쪽 이쪽이 네, 이게 소리가 가운데 오게 되면은 저 앞으로 공명이 됩니다. 자, 모든 면이 다음과 같이 유리로 막혀 있습니다. 제가 흔들면 많은 일들이 벌어지는데요. 여기가 공명의 중심인 것 같습니다. 네, 아주 신기한데요. 여기서 말하는 것보다 여기 가운데 와서 말을 하면은 네, 굉장히 크게 들립니다. 자, 이쪽으로 나가면 되겠습니다. Experience Zone에 오시면 3D 프린터와 VR, Flying Space Dome 등을 이용할 수 있고요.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로봇이 주는 커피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돈은 지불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그 옆에는 kids zone이 있어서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대한항공 편의점, 이어폰과 베개, 담요, 그 다음에 슬리퍼를 줍니다. 네, TV가 있고 좋습니다. 시애틀 도착했습니다.